오늘은 네 사람이 등장해요. 아담, 하와, 그리고 우리가 많이 들어본 가인과 아벨이에요. 그동안은 아담과 하와가 주로 등장했는데 이제 창세기 4장부터는 서서히 가인과 아벨로 이야기가 넘어가면서 주로 가인이 더 많이 등장하게 돼요. 가인과 아벨에 관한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제사 사건이에요. 가인과 아벨은 각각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왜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지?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이번 시간에는 첫째, 아담은 가인과 아벨에게 무엇을 가르쳤나요? 둘째, 가인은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없었나요? 셋째, 하나님께서는 왜 아벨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나요? 넷째, 아벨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었나요? 에 대한 답을 성경 말씀을 통해 찾아보면서 아벨의 관심은, 가인의 관심은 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고 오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아담과 하와 두 사람만이 타락하기 전의 상태를 경험했어요. 이에 타락하기 전과 타락한 후의 차이를 극명하게 알고 있었을 거예요. 아마도 자신들이 저지른 일에 대해 많이 후회했을 것이고, 이에 자신들의 소중한 자식들에게 자신들이 경험한 그 차이를 가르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고 반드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한다고, 이것이 인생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한 일임을 간절히 가르쳤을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분명하게 가르쳤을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아담은 가인과 아벨에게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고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어요. 결국 아담과 하와 대신 이름 모를 동물이 죽은 거예요.
아담은 이를 경험했어요. 즉, 아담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가죽옷을 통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자신을 대신해서 죽을 대속제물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를 가인과 아벨에게 가르쳤을 거예요. 여기 그림을 보세요. 아담의 표정이 뭔가 굉장히 심각해 보이죠? 그림에서 보듯이 아마도 아담은 가인과 아벨에게 반복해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쳤을 거예요. 이 그림에서 과연 누가 가인 같나요? 딱 보기에도 하품하는 아이가 가인 같죠? 마치 가인이 아빠 엄마는 또 그 소리야? 맨날 그 말만 해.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라고 매우 지루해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 똘망똘망하게 듣는 사람이 아마도 아벨일 거예요. 집중해서 심각하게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성경은 가인과 아벨이 각각 어떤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고 그에 따른 하나님의 반응도 말하고 있어요. 먼저 창세기 4장 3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라고 가인은 자기 농산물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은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없었을까요? 가인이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런 상황에서 가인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맞아. 아빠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지 가르쳐 주셨지. 나도 아벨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려야지 라고 하며 아담에게 배운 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곤 자신과 자신이 드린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드리려고 하기는커녕 창세기 4장 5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 오히려 원망하고 화를 내며 불만을 품었어요. 이런 가인의 모습을 통해 가인이 평소 아담의 가르침을 얼마나 소홀히 여겼는지, 아니 소홀히 여기기는커녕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대해 얼마나 무관심했는지, 무가치하게 여겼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나아가 급기야는 창세기 4장 8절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라고 아벨을 쳐 죽이는 잔인한 짓까지 했어요. 이런 가인의 폭력적인 모습을 통해 평소 하나님에 대한 자세가 어떠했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창세기 4장 4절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히브리서 저자는 아벨의 제사에 대해 히브리서 11장 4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고 했어요. 아벨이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 믿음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알아가게 됨으로 생기는 거예요. 이처럼 믿음은 적극적으로 가르쳐야 하고 적극적으로 배워야 해요. 그냥 엄마 아빠가 믿는다고 해서 나에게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아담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것이고 아벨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을 거예요. 이에 아벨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사모하게 되었을 것이고 그 결과 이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왜 아벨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나요? 아벨은 아담에게 왜 하나님과 분리되었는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받을 때마다 아, 그렇구나로 그친 것이 아니라 들을 때마다 그의 심령 가운데 말씀의 씨가 심기어졌을 것이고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게 되었을 것이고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간절함이 점차 자라나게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배운 말씀대로 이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처럼 만든 인간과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벨이 무엇을 간절히 원하는지 아벨의 마음을 아셨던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같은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자신의 중심을 드린 아벨의 제사를 기뻐 받으셨던 거예요. 결국 아벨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가인과 아벨은 똑같은 환경에서 살았어요. 타락 전과 타락 후를 경험한 아담은 간절하게 반복해서 자신들의 자녀에게 하나님 말씀을 능동적으로 가르쳤을 거예요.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 관심이 없었어요. 즉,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는 무관심했던 거예요. 아담이 가르쳐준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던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아닌 자기 방식대로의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반면에 아벨은 아빠의 가르침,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했을 거예요. 들을 때마다 맞아, 우리가 이래서 하나님과 분리되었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나아가야 해 라고 하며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말씀대로 창세기 4장 4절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라고 이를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의 원하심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고, 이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믿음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거예요.